화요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 환영합니다. 찬미가 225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심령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바랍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듣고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듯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으리요. 주께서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안녕하십니까? 한 주 잘 보내고 계시지요? 매일 아침 동행 묵상도 열심히 하고 계시지요? 우리의 첫 시작을 꼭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아셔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벌써 사복음서를 마치고 사도행전도 마쳤습니다. 지난 3주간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사도행전의 이야기를 읽었는데요. 마침 또 전도의 기간이어서 우리의 가슴에 더욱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의 전도 이야기는 두 사람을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베드로와 바울입니다. 베드로는 1부터 12장의 그 전반부, 바울은 13부터 28장의 후반부에 집중하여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사도행전의 진짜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가 되는 것이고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복음이 이방으로 전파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박해자였던 사울을 다메섹에서 만나 주시고 그를 이방을 위한 그릇으로 세워 주신 것입니다. 사울은 원수였던 자신을 그냥 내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셨던 그 주님의 큰 사랑에 감격하여 바울로 이름을 개명하고요, 주님을 위해서 이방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지난 안식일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그의 꿈을 확장시켜 주셨음을 함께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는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변방, 문명이 없는 그 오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살기 힘들고 불편할지라도 그는 그곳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이들을 만나겠다, 그들에게 예수를 전하겠다라는 열망이 그에게 있었지요. 이를 위해서라면 땅끝까지 나아가겠다는 것이 그의 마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전하며 자신이 거친 지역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또한 그들이 주변 지역을 향해 복음을 들고 나아가도록 지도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탄이 교회를 그냥 놓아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틈만 나면 공격을 해요. 그들끼리 오해를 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지요. 문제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경험을 해봐서 잘 알지 않습니까? 교회에 문제가 끊어지질 않아요. 오늘날에도 교회가요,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다고 하면요, 사탄은 그냥 두지 않고 계속해서 공격해서 주저앉히려고 합니다.
사랑이 식어져 버리게 만들려 하고요. 서로 오해하게 만들려고 하고요. 서로 싸우게 만들려고 합니다. 영적 전투가 교회 밖에서도 이루어지지만 교회 안에서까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지요. 이러한 영적 전투에 지쳐버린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교회는요, 그 자리에 멈춰서면 안 됩니다. 주님 손잡고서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서 이 주신 마지막 사명을 감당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같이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교회 그리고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교회들을 돌보았습니다. 교회들의 문제를 다뤄주고요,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진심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위로합니다. 때로는 견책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요, 직접 가서 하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직접 갈 수 없어서 편지를 써서 보내기도 하지요. 이렇게 보낸 편지들이 바로 바울서신입니다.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가 9권, 그리고 또 개인에게 보내는 편지가 4권 해서 총 13권입니다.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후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성경의 순서는 이렇게 있지요. 그런데 사실 이게 쓰여진 순서는 아니에요. 쓰여진 순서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1차 선교 여행 중에요, 안디옥에 있을 때 갈라디아 교회에게 편지를 쓰게 되고요. 또 2차 선교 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를 기록하게 됩니다. 또 3차 선교 여행 중에는 에베소에 머물면서 고린도 전서를 쓰고 마게도냐로 또 넘어가서 고린도 후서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로마서를 기록하지요. 그리고 죄수로 수감이 되게 돼요. 황제에게 상소해서 이제 로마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의 감옥에서도 그는 교회를 돌봐요. 골로새서, 빌레몬서, 에베소서, 빌립보서를 이곳에서 기록하게 됩니다. 이를 감옥에서 썼다 해서 옥중서신이라고 부르지요. 이후에 그가 잠시 풀려나는 기간이 있는데요. 이때 사바나에 갑니다. 그리고 다른 선교지들도 방문하게 돼요. 결국에 사바나에 갔지요? 예. 마게도냐에서 디모데전서를 기록하게 되고요. 고린도에서 디도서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 뒤에 또 다시 체포되게 되고 AD 68년 네로 황제가 다스릴 때 참수형을 당하게 돼요. 이렇게 순교합니다. 이때 수감되는 기간 동안에 마지막으로 쓴 편지가 바로 디모데 후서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 후서를 바울의 유언장이라고 하지요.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히브리서가 없지요? 히브리서는 본문에 저자가 누구인지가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쓴 게 아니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학자들 사이에 논란이 많습니다. 오리게네스라는 분은요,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의 저자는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 히브리서의 내용이나 필체를 보면 바울의 향기가 가득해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바울이 저자임을 지지하고 있지요. 우리 역시도 바울이 저자다라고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히브리서의 저자입니다 라고요. 자, 여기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히브리서를 우리가 동행 묵상하기 시작할 때 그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서신은요, 다양한 교회의 문제들과 그 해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이 그 속에 정리되어 기록돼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 내용들이 바로 교회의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독론, 구원론, 교회론, 목회론, 종말론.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는 말들인데요. 바울은 그리스도교의 기초를 완벽하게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편지 속에 담아가지고 각 교회에 보내서 이 내용들을 알게 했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뒤에 보시면은, 화면에 보시면은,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해가지고 자, 어떠한 교리들을 다루고 있는지 여기 표에 정리를 해놨죠. 주제는 또 무엇이었는지까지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뒷장에 한 장 더 있어요. 좀 이따 보시기 바랍니다. 주석자 스코필드는요, 바울이 아니었다면 교회는 세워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할 정도로 초대교회의 그 신학적인 목회적 기초가 된 내용들이 바로 이 바울 서신에 담겨 있는 것이죠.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도 이 성경에 남아서 우리의 손에 들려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보이시죠? 골로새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하면서 기독론, 종말론, 종말론, 목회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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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서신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 바울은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다루면서 교회들을 권면하였습니다. 또 개인에게도 또 권면하였고 우리가 그것을 읽고 또 이 교회의 또 기초를 발견하게 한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왜 원수였던 바울을 선택하셨을까? 바울이 아니면 안 되었던 것인가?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바울이요, 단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잘 전하고 이방인들의 사는 지역에 교회를 세우는 일을 잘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잘했지만 그것을 넘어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다 포용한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교회의 기초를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물리적으로 세운 것뿐만 아니라 그 신학적인 배경, 이론, 이 모든 그 기초를 세웠어요. 그래서 교회가 성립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가 유대인이면서도 예수님의 심정으로 이방인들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이렇게 복음을 잘 정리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을까. 그는 예수님도 굉장히 잘 알았고요. 구약의 말씀에도 정통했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면서 또한 연구하면서 그의 말씀들과 구약의 모든 말씀들을 연결시켰고 그것을 체계화시켰던 것이죠. 이것은 바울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을 택하신 하나님이 마음이 여기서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큰 계획이 무엇이었는지 보이지 않나요? 예. 자, 이러한 바울 서신을 이제 함께 읽어나가면서 묵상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묵상하시기를 바라고요. 이 말씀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부천서부교회의 교우님들이 하나님의 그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가슴이 뜨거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읽고 있는 책이 로마서입니다. 바울서신의 첫 책이 바로 이 로마서이죠. 꽤 오랜 시간 안식일마다 로마서를 살피고 거의 막바지에 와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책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바울 서신의 첫 책으로 이 로마서를 두었을까? 가장 두꺼운 책이에요, 바울 서신 중에는. 그런데도 제일 앞에 있었던 이유, 그것은 이 로마서의 내용이 구원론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체계적으로 복음을 제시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얼마나 명확한 사실인가를 논리적으로 제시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 이 기초가 성립이 돼야지 다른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의 편집자들이 이 바울 서신 중에서도 가장 긴 로마서를 첫 번째에 둔 이유가 이것이 아니겠는가? 성령께서 그렇게 인도하셨지요. 예. 바울은 로마서에서 왜 복음과 구원을 다루는지는 우리가 이미 이야기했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잘 아시겠지만 로마는요, 바울이 복음 전도하러 간 적이 없는 곳입니다. 로마서의 본문에서도 밝히고 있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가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요, 로마에 이미 복음이 전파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로마서 1장 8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이미 복음을 들었고 그리스도인이 된 그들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의 믿음과 선함은 이미 소문이 나가지고 모든 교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함에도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11절을 보세요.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그들을 만나가지고 신령한 은사를 나누는 것이고, 이 신령한 은사가 무슨 일을 벌인다고요? 그들을 견고하게 해줄 것이라고 하고 있지요. 자, 이 신령한 은사가 무엇인가? 15절을 보시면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복음을 이미 알고 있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답니다. 바로 이 복음이 뭐예요? 신령한 은사라는 것이에요. 복음을 이미 받은 그들에게 이 복음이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한다고요? 그들을 견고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죠? 자, 17절을 보시면요. 이 복음은 또 어떤 역할을 하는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요? 복음을 그들이 받아들이게 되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바울이 바라는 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세계로 뻗어가야 하는 로마 교회입니다. 모든 길이 다 로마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로마 교회는요, 더 복음으로 견고해지고 든든히 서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이들이 복음을 듣고 나서 더 구원의 확신 가운데 충만하다면 그들은 더욱더 담대하게 나아가 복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그 로마 교회를 중심으로 세계 여러 나라에 복음을 보내는 것이죠. 바울과 같은 선교사를 보낼 수도 있고요. 예, 그러한 일들을 기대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서 로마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곳이기에 교회의 문제들은 아직 잘 몰라요. 그러한 문제들은 집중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다른 바울 서신과의 또 차이점이거든요. 다른 바울 서신에서는 자신이 세운 교회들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들을 다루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로마서에는요, 그런 문제가 없어요. 바울은 오직 한 가지 복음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루신 구원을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그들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덕분에 로마서를 읽고 있으면 나의 구원이 무엇인지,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로마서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요, 정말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로마서의 구조를 조금 더 살피려고 하는데요. 아주 짧게만 살피고 다음 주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된 그 1장을 포함해서 11장까지는 이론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12장부터 15장 초반까지는 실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후 16장까지는 결론부이지요. 자세한 내용은요, 다음 주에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자, 이번 기회에요, 로마서 깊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깊이 있게 묵상하시고요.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 주신 구원의 확신으로 무장되는 놀라운 경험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은혜 안에 충만해서 주님의 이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 동행 묵상을 또 이어가겠습니다. 또 한 주간 열심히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제 앞에 있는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늘 사랑하여 주시고 늘 적절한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전도의 기간 동안 사도행전의 말씀으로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여 주시고 이제 로마서에 또 이 복음의 진수를 다시 한번 살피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가슴이 말씀을 읽을 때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복음으로 충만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뜨겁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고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더욱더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앞으로의 한 주 속에서도 주님과 동행케 하여 주시고 우리가 더욱더 힘이 나서 열심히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가 마쳤습니다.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각자 있는 곳에서 또 주님의 그 은혜로 충만하셔서 정말 열심히 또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안식일날 함께 모여서 우리가 또 우리의 삶을 나누면서 더욱더 힘이 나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식일까지 모두 모두 힘내시고요. 자, 편안한 밤 되십시오.